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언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갔나 생각하게 됩니다.
때로는 너무 빠르게 지나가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나 아쉬움이 느껴질 때도 있죠.
그런 아쉬운 시간을 저희의 이야기로 꽉꽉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 사이사이를 기분 좋은 소식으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해랑 라디오 DJ 장준영,
DJ 오시훈입니다. 오늘 첫 번째 코너 슬기로운 학교생활. 이번 코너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에 대해 게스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아마 개개인마다 다양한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나의 슬기로운 학교생활 어떠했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연출해 주신 게스트분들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중곡초를 다니는 서민균입니다.
안녕하세요. MBTI 극 E 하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곡초 금장 정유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등학교 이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곡초등학교를 다니는 이채아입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하나씩만 소개해 주세요.
저는 반 친구들과 같이 자벌 들어갔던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전 제 친구랑 처음 입학할 때 1학년 반을 찍어서 맞춘 게 기억에 남았어요.
저는 친구들과 숲체험을 간 게 기억나요.
저는 채아랑 키즈베이킹을 한 것이 기억나요.
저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소풍을 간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정말 재밌는 추억들이네요. 저도 체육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DJ 준영님은 학교 하면 어떤 에피소드가 있나요?
저는 영어 시간 때 게임하는 게 재밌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나의 슬기로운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게스트분들 덕에 알차고 풍성한 방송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이는 라디오에 나와서 영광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에 출연해 너무 새로운 추억이 생긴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보이는 라디오에서 학교생활 이야기를 해서 재밌었습니다.
저는 라디오에 나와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저는 보이는 라디오에 나와서 정말 재밌고 특별한 하루였어요.
저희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학교 관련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행복해랑 라디오 연출할 수 있는 초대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BTS의 다이너마이트를 들으면서 저희는 다음에 또 기분 좋은 소식, 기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해랑 DJ 오시훈,
DJ 장준영이었습니다.
하나, 우리
둘, 둘, 셋.
모두 행복해라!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